자, 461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에 대한 2차식 요 식이 주어져 있는데 얘가 완전 제곱식일 때 A, B, C를 각각 세 변의 길이로 하는 삼각형은 어떤 삼각형인지 말하세요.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일단 사실은 이런 식으로 어떤 삼각형인지 말하라 하면 그냥 정답이 아무 삼각형도 아닙니다. 뭐 이거는 아닐 거 아니야, 그치? 여기 보면은 직각삼각형이거나 아니면 이등변 삼각형이거나 정삼각형이거나 뭐 이런 세 개밖에 사실은 없어요, 그쵸? 자, 그러면 너네가 이렇게 한번 생각해봐. 그냥 간단하게 이 A, B, C가 다 같다고 생각해봐요. 이거 다 A로 바뀐다고 생각해봐. 자, 그러면 이게 x-a의 제곱, 얘가 x-a의 제곱, 그다음에 여기 x-a 제곱 이렇게 되니까 얘가 3x-a의 제곱 이렇게 되어요. 그래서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되죠, 그쵸? 아, A, B, C 세 개 같으면 되네. 그러니까 얘가 정삼각형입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기는 합니다. 출제 의도랑 좀 벗어나기는 하지만. 자, 그리고 요거 헷갈리는 친구들 혹시 있을까 봐 말씀을 드리자면 이거만 완전 제곱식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요 앞에 숫자가 곱해져 있는 것까지는 완전 제곱식에서 허용이 돼요. 그러니까 이건 또 제곱이 안 돼 있는데 이거 완전 제곱식 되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앞에 완전이라는 말이 붙어 있기는 하지만 요런 거는 허용해 줍니다. 그래서 요런 것도 완전 제곱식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쌤이랑 요 정식 풀이를 한번 해봅시다. 정식 풀이를. 자, 그러면 요 식을 내가 지금 좀 전개를 좀 해줬을 때, 자, 여기서 x제곱, 여기서 x제곱, 여기서 x제곱 나올 거니까 3x제곱 요렇게 생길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bx 이런 식으로 똑같이 마이너스 bx, 마이너스 cx 이런 식으로 나올 거잖아, 그치? 그러면 마이너스 ax가 요렇게, 마이너스 ax가 지금 좀 잘 보이도록 마이너스 ax가 요렇게 요렇게 두 번 나오죠, 그쵸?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bx도 요렇게 요렇게 두 번 나오고 마이너스 cx도 요렇게 요렇게 두 번 나오는 걸 볼 수 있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얘가 지금 마이너스 두 배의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x다 요렇게 내가 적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상수항은 여기서 ab, 그 다음 bc, ca 요렇게 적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요거는 2차식이잖아, 그치? 그럼 내가 는 0 해주면 2차 방정식 요렇게 내가 적을 수 있고, 그럼 요 2차식이 완전 제곱식이 된다라는 것은 주어져 있는 요 2차 방정식의 판별식이 0이 되어야 된다라고 볼 수 있고, x의 계수 앞에 2가 요렇게 붙어 있으니까 4분의 d를 써주면 되겠죠. 자, 4분의 d는 자, b'의 제곱 마이너스 ac, 자, 요렇게 써줍니다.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요렇게 세 개 있는 걸 제곱하게 되면 요 비슷하게 생긴 요 똑같이 생긴 거 플러스 2ab, bc, ca가 나오게 되잖아. 그래서 그게 서로 상쇄되는 거예요. 좀 빨랐어요. 자, 그래서 요거 계산되면 얘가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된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계산. 얘가 0이 된다라는 거죠. 그쵸? 자, 그러면 얘가 0이 된다. 이거 어쩌란 말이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우리 곱셈 공식의 변형에서 우리가 요렇게 생긴 애를 어떻게 변형할 수 있었냐면 얘를 2분의 1에 요런 것들 기억 안 나시면 다시 봐야 돼요. 아이고. 2분의 1에 a-b의 제곱, a-c의 제곱 더하기 b-c의 제곱 요렇게 바꿀 수가 있었었어요. 그러면 얘 값이 0이 되는 건데 그러면 요 2분의 1 양변에 곱해주면 요게 0이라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어떤 제곱을 다 더해가지고 0이 되려면 ABC가 당연히 실수기 때문에 얘가 0, 얘가 0, 얘가 0이 되어야 돼요. 자, 얘가 0, 얘가 0, 얘가 0. 그럼 A랑 B랑 똑같고 A랑 C랑 똑같고 B랑 C랑 똑같다. 결국에 A랑 B랑 C랑 다 똑같다. 아, 그래서 얘가 정삼각형이다. 왜? ABC가 세 변의 길이잖아, 그치? 그래서 세 변의 길이가 다 같으니까 정삼각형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게 정식풀이에요. 자, 근데 지금 이게 0이다 나왔을 때 이제 요렇게 결론 나오는 거 있죠. 이게 많이 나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바로 안 보인 친구들은 꼭 꼼꼼하게 복습을 해주고 넘어가 주세요.